네, 반갑습니다. 두인입니다. 음, 오늘은 장비가 아니고 attach 중에 하나인 보조붐, 어, 우리 두인에서는 이걸 힌지라 그럽니다. 힌지, 연결대 뭐 이런 의미의 힌지라 그러는데, 어, 보조붐을 어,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저희들이 보조붐이 수요가 급증을 했거든요. 그래 이게 왜 그럴까를 생각해 보니까 어, 광주 사태 이후로 그 철거 시장에서 어, 굴착기의 붐대가 잘리가는 만큼 네, 이제 작업을 할 수 있는 허가 조건이 이제 됐죠. 어, 그러니까 기존에 많은 어, 돈을 투자를 해서 올리는 것보다 예, 지금처럼 보조붐을 착용을 해서 어, 앞에 크라샤를 네, 장착을 하면은 뭐 최대 사 점 오 미터까지, 그러니까 일반 텐 기준에서는 어, 그러면은 약 한 십오 미터, 십오 미터, 십육 미터까지 네, 작업이 가능한 어, 상태다 보니까 삼 층, 사 층은 뭐 자유롭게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거든요. 그래 허가 조건이 되다 보니까 어, 갑자기 힌지의 수요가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지금 요 앞에 보이는 요거는 삼팔공과 텐을 동시에 작업을 할 수 있는 어, 링크거든요. 요 보면은 네, 뒤쪽에는 어, 백 파이와 구십 파이 핀을 네, 같이 이렇게 조립을 했죠. 밑에는 요 T 부싱을 빼면은, 예, 요렇게 T 부싱을 빼면은 네, 삼팔공, T 부싱을 꽂으면은, 어, 텐. 네, 요렇게 해서 삼팔공과 텐을 동시에 작업할 수 있는, 어, 그런 보조부입니다. 우리, 어, 강도영 사장님인 삼팔공도, 볼보 삼팔공도 가지고 계시고 텐도 가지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다 힌지 전용 라인을 다 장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두 대 텐도 찰 수 있고, 네, 삼팔공도 찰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이제 조립이, 이제 제작이 되고 조립이 되고 있고, 요거는 공팔에 공육입니다. 힌지. 요것도 철거 장비. 어, 요거는 이제 링크가 들어가죠. 링크가 들어가는데 다 공유 링크를 이제 장착을 이렇게 합니다. 공팔에는 공유. 요렇게 이제 링크를 요렇게 장착을 하고, 어, 요거는 링크가 없이 항시 바가지를, 대바가지를 이렇게 꽂아놓고 이렇게 장착을 할 수 있도록, 어, 두산 공팔에, 네, 흙작업용입니다. 밑에 호박구덩이라 그러더라고요. 밑에 지하 쪽에 뭐 깊은 쪽을 좀 파기 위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링크 없이, 링크만 빠지더라도 무게가 많이 절감되거든요. 어, 이래 되면은 우리 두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전부 다 특수강이다 보니까 상당히 가볍습니다. 네, 요렇게 이제 장착이 조립이 되는 거죠. 네, 요렇게. 그리고 요거는 사 미터짜리인데, 네, 텐에 공육입니다. 텐에 공육. 네, 텐에 공육에 사 미터.
네, 요거는 볼보차 그렇게 장착이 되죠. 다 이것도 철거 전용입니다. 회전 라인, 포에어까지 포에어 라인이 다 들어가야 되는 거죠. 네, 요렇게 되고, 요거는 공팔에, 음, 공팔에 공팔입니다. 아, 텐에, 텐에 공팔인데 롱붐용이거든요. 네, 에, 롱붐용인데, 어, 링크가 하나가 없네요. 그죠? 네, 요래서 요거는 어, 롱붐이, 두산 롱붐이 보니까 끝단 부분에 공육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공육에 공팔 링크를 먼저 채우고 보조붐을 차고 여기 끝에 다시 또 공육을 차는 그런 구조로 어, 조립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제 두 대가 출고되고 오늘 지금 조립하고 있는 게 현재 다섯 대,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네, 다섯 대, 어, 다섯 대를 조립을 해서 이제 출고가 될 건데, 어, 지금 이제 링크까지 다 조립을 하고 배관 라인까지 거의 다 포열입니다. 회전 라인, 집게 라인까지 다 장착이 힌지에도 다 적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조립을 다 하고 나서 또 마감 상태를 보고 또 여러분들께 한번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은 좀 빡시게 조립을 해야 돼서 네, 후딱 조립을 하고 전체적으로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제품은 우리 공팔에 공팔 사이에 들어가는 어, 보조붐이거든요. 힌지인데 일단 대박, 대버켓을 링크가 없습니다. 링크가 없고 대버켓을 네, 이렇게 지금 바로 채웠습니다. 바로 채워서 항시, 항상 이렇게 두는 거죠. 그냥 두고 어, 우리 차주분의 그 요구사항에 의해서 또 보시면은 어, 현재 링크는 없지만은 향후에 링크를 잘 계획이 있어서 링크 파이프는 어, 저희들이 옵션으로 이렇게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장착을 해서 네, 이렇게 다 여기서 메꾸라이를 시켜놨죠. 차단을 시켜놨고, 어, 그리고 우리가 호수는 이분의 일에 일 인치, 어차피 이 장비는 그 집게도 꽂아 써야 되니까 어, 힌지 전용 라인을 장착을 안 한 장비입니다. 그래서 힌지 전용 라인을 장착을 한다 그러면 이 많은 게 다 이렇게 어, 호수가 조립이 되는데, 어, 힌지 전용 라인을 장착을 안 하다 보니까 두 개만 들어가면 되거든요. 요거를, 이거를 그냥 집게 라인에, 기존의 집게 라인에 그대로 네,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어, 요게 지금 이 미터 링크 길이가 빠졌으니까 이 미터, 어, 이 미터, 네, 한 사십 정도 되겠네요. 총 길이가. 근데 버켓 길이까지 한다 그러면은 삼 미터 이십 정도가 됩니다. 어, 버켓이 대버켓으로 하기 때문에 제일 길게 했을 때 삼 미터 이십까지는 되는 거죠.
어, 여기에도, 여기에 원래 기존에 그 철거 장비에 많이 들어가는데, 어, 이 부분에 그 블록이 다 들어가죠. 원래 그, 예, 밸브가 들어가서 소토 밸브를 다 조립하는 곳인데, 요거는 지금 조립을 안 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 매꾸라이를, 네, 시켜놨습니다. 그래서 강릉에 우리, 어, 차주분께 먼저 오늘 좀 급해서 발송을 하고, 네, 나머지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공팔용입니다. 공팔용에 링크 없이, 예, 대버켓을 바로 사서, 네, 천오십만 원, 네, 요렇게 저희들이, 네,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호수만 이제 남았습니다. 호수 남았고, 아, 뭐 몇 개 남았는데, 네, 보시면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냐면 일단 바디가 도색이 되고 하면은 일단 스티커 작업을 하고, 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이렇게 밸브들이 또 부착이 됩니다. 요 밸브가, 요 밸브는 우리 힌지, 네, 크라사용이거든요. 크라사용에 들어가는, 예, 찝고 펴고 하는 거, 요 밑에가 이제 회전용, 네, 그렇게 들어가죠. 요 똑같이 이런 식으로 해서, 네, 다 이제 니플들이 다 이렇게 조립이 됩니다. 여기는 링크까지 들어가는 게 힌지 링크까지 들어가니까 요렇게, 어, 요렇게 되죠. 요거는 이제 링크를 조립을 해야 되고, 이거는 이제 링크가 조립이 됩니다. 링크가 조립되고, 어, 삼백에, 이씨 삼백에 요 삼 미터용이거든요. 공육에. 네, 요렇게 밸브 종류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탈거를 할 때는 밸브를 잠그면은, 어, 오일 누유라든지 이런 게 전혀 없죠. 밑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위에는 집게용, 밑에는 회전용. 네, 양쪽으로 이렇게 다 들어갑니다. 이거는 길다 보니까 중간에 아답터를, 아답터 블록을 이렇게 다시 한번 써주거든요. 그래야 호수가 낭창되거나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이렇게, 네, 실린더, 예, 우리 전용 실린더로 우리 두인에서 제작을 합니다. 링크도 마찬가지고, 네, 요렇게, 그리고 니플도 요렇게 돌출돼서, 네, 사분의 삼으로 이렇게 들어가죠. 요거는 볼보, 요거는, 네, 두산 텐용입니다. 두산 텐용인데 길이는 삼 미터, 삼 미터의 공육입니다. 어, 안전을 위해서는 공육이 맞는데, 이제 공육이 좀 작다고 하시는 분은 공팔 이렇게 쓰죠. 그런데 최소한 두 단계는 다운을 시켜야 되는 게 정석입니다. 사팔공, 오삼공은 텐, 그리고 삼팔공은 공팔, 네, 텐은 공육, 요게 요렇게 쓰는 게 안전하죠. 근데 우리가 그 이상으로 쓰는 거는 다 욕심입니다. 좀 조심해서 쓰셔야 되죠. 어, 저희들은 다 특수강으로 해서 무게가 얼마 안 나간다는 거, 그리고 구조 해석을 통해서 약한 부위에 다시 이렇게 보강을 다 이렇게 됩니다. 거의 구조는 뭐 동일합니다. 이렇게 회전, 어, 크라사용은 이런 밸브 종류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거기에, 어, 비용이 별도로 백오십에서 백팔십만 원 정도 이제 소요가 되는 거죠.
네, 핀. 네, 요렇게 들어가고, 핀은 거의 정품 수준의 정품 핀이라 보시면 되거든요. 이 핀이 부러지거나 이래 되면 안 되니까 초창기에 저희들 사오십 핀을 썼다가 네, 낭패를 봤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렇게 쓰지 않고 다 정품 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링크가 들어가니까 힌지에 링크에 들어가니까 링크용, 네, 집게용, 그리고 버킷, 힌지 버킷 실린더용, 네, 회전용, 네, 요렇게 들어갑니다. 밸브 들어가고, 요거는 어, 삼팔공용입니다. 우리 강도영 사장님 삼팔공용인데, 네, 보시면은 어, 핀이 좀 복잡하죠. 요것도 핀이 총 네 개를 준비를 했는데, 음, 그거 용도에 따라 좀 다릅니다. 그 텐도 쓸 수 있고 삼팔공도 쓸 수 있도록, 네, 요렇게 별도로 제작이 됐죠. 이렇게 위에 거는 여기는 삼팔공용, 여기는 텐용. 그리고 만약에 삼팔공 쓸 때는 요 핀을 빼면 되고 텐을 쓸 때는 요 핀을 빼면 되는 겁니다. 밑에는 어, 처음에 우리 설명드렸듯이 요런 부싱을 빼면은 삼팔공용 그대로 쓰면 되고, 텐 쓸 때는 요 부싱을 박아서 요렇게 하면은 텐용을 쓰면 되고. 네, 요래서 지금 이제 거의 다 됩니다. 다 돼갑니다. 호스만 제작하고 해서 전체적으로 마무리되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두인이 싸지는 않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비싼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제값을 그냥 받을 뿐인데, 다른 제품들과 차이가 나는 것은 뭐냐면 일단 저희들은 가볍다는 겁니다. 그리고 정말 제품의 품질을 저희들은 중요시 생각합니다. 뭐 도장부터 하나까지 어 뭐 스티커 붙이고 안 붙이고 이것 따라서 달라지는 게 아니라 어 정말 좋은 제품, 고장이 없는 제품을 네, 만들어 드린다는 게 저희들이 최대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어 경쟁사에 대비해서 뭐 그렇게 비싼 건 아니지만 약간 좀 한, 한 칠 퍼센트 정도 저희들이 단가가 세더라고요. 보니까, 비교를 해보니까. 근데 그만큼 가치를 충분히 한다. 그리고 저희들이 최근에 힌지가 뭐 보통 한 달, 두 달 기다려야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그렇게 기다리더라도 저희 두인 힌지를 쓰시는 이유가 뭐 다른 이유가 있겠습니까? 다 품질 때문에 그럽니다. 고장 안 납니다. 어, 가볍고 고장 없고 네, 효과가 좋다는 거 저희들 장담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어제는 그 출고된 건 강릉으로 우리 또 토공용이고, 요 네 대는 어, 저게 저 한 대 또 사 점 오 미터짜리도 있는데 다 철거용입니다. 네, 그래서 조립을 마무리하고 네, 다시 한번 요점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호스가 조립이 다 됐습니다. 요렇게 되는 게 지금 크라샤 라인까지, 크라샤의 회전 라인까지, 네, 다 이렇게 조립이 되는 거죠. 아, 호스 조립하는 게 사실상 뭐 복잡합니다. 어, 뭐 호스가 복잡하진 않은데, 네, 이게 뭐 가드 갖고 감고 뒷단도리 하는 게 어, 상당히 좀 복잡하죠. 네, 요거는 우리 텐에, 텐에 지금 long boom long arm용 힌지고, 요거는 이씨 삼백, 네, 강릉에, 네, 이씨 삼백 우리 강릉 사장님 힌지. 네, 그 다음에는 목포에 우리, 에, 디엑스 삼백 엘, 네, 힌지. 그 다음에 게 우리, 어, 이씨 삼팔공, 네, 우리 강도영 사장님 힌지인데, 네, 삼팔공과 텐을 동시에 쓸 수 있도록, 네, 요렇게 했습니다. 뭐 제가 요 앞에 설명드렸듯이, 네, 지금 이렇게 이제 다 조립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요쪽이 좀 복잡하죠. 어, 이거는 우리 사 미터용이다 보니까, 어, 반드시 중간 터미널을 하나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 네, 여기, 어, 여기가 중간 터미널이거든요. 안 그러면 호스가, 어, 작동을 할 때마다 떨어서서, 어, 뭐 또 되지도 않을 뿐더러 또 간섭의 위험도 있고 이래서, 네, 요렇게 지금 이제, 어, 다시 요거를 돌려서 우리가 발송을 어떻게 하는지, 어, 그런 것도 한번 보내드, 보여드리고, 호스가 이렇게 놔둬버리면 나중에 관리가 안 되거든요. 힌지가 뭐 날마다 쓰는 게 아니라 어쩌다가 한 번씩 쓰기 때문에 사실 요 부위에 이물질이 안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요 부위를 어떻게 마감을 하는지까지, 예, 저희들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마무리 됐습니다. 우리 힌지를 현장에서 쓸 때 보통 일 년에 한 달 정도 쓸까 말까 그 정도로, 예, 잠시 쓰는 게 사실은 이 부속이거든요. 철거할 때 옥상을 잡거나 이럴 때, 어, 또는 밑에 지하를 터파기를 하거나 이럴 때, 어, 그렇게 많이 쓰는 어태치가 아닙니다. 그래서, 어, 무엇보다 보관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어, 이렇게 보관합니다. 호스가 많은 호스를 그대로 노출시켜 놔 버리면은, 어, 사실은 이물질이 들어갑니다. 뭐 안에 거미줄도 들어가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뭐 개구리도 들어가고 뭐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관이 상당히 중요한데, 어, 우리 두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딱 관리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동을 쉽게 하기 위해서 요 샤클에다가 띠바까지 이렇게 해서 네, 손쉽게 이동할 수 있도록 네, 그렇게 합니다. 중심은 뭐 어느 정도 맞거든요. 이제 링크가 어디 쪽으로 해놨냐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네, 요거는 우리 볼보 삼팔공, 그리고 요거는 두산, 예, 저것도 볼보, 그 다음에 또 두산 이런 식으로 되는데, 어, 요거는 지금 부속이 몇 개 부족해서 내일 마무리가 됩니다. 일단 오늘 요거만 마무리를 먼저 시켰거든요. 어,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 두인 힌지는 두인의 힌지 우리 보조붐은 요렇게 해서 네, 출고가 되고 있습니다. 전체에다가 회전 라인, 어, 집게 회전 라인까지 해서 four way 라인이 다 이렇게 풀옵션으로 다 들어갔습니다. 어, 그리고, 어, 링크 같은 경우는, 같은 경우에는 attach 원터치로 해서, 예, 원터치로 해서 이렇게 조립이 됐고, 네, 이렇게 해서 출고가 되는 거죠. 출고가, 출고도 이렇게 되고, 어, 보관도, 네, 장기간 보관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보관도 이렇게, 네, 들어갑니다. 어, 이렇게 해서, 네, 두인의 힌지는 출고가 되고 보관이 되고 관리가 된다. 어, 그리고 보통 이제 우리 두인의 힌지 같은 경우에는 많이 나가는 이유가 일단 경량합니다. 앞전에는 뭐 저희들이 사실 그렇게 못했는데, 네, 개선을 백 퍼센트 다 시켰습니다. 그래서 특수강을 사용해서, 네, 상당히 경량화했다. 가볍습니다. 그래서, 어, attach 쪽으로 많은 비중을 차지할 수 있도록, 네, 그렇게 준비를 했고요. 네, 두 단계를 낮춥니다. 기본적으로 두 단계를 낮춰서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네, 그렇게, 에, 우리 사장님들께서도 생각을 하실 때, 어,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한 단계만 낮추면 사실 길이가 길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운 건 사실이거든요. 뭐 알아서 작업하신다는 분이 있으면 어쩔 수 없지만은 그 두 단계를 낮추는 것이, 네, 안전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요 제품들은, 어, 어제 강릉, 오늘 뭐 전국으로 다 이렇게 또 발송이 되는데 내일 요번 주 다 거의 다 발송이 됩니다. 어, 두인의 힌지는 이렇게 제작된다는 점, 네, 참고하시고, 기타 문의사항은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은 또 저희들이 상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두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